아름다운 바다와 절경의 산세가 조화를 이루는 이곳. 사람과 바다가 어우러져 사는 곳. 이순신 장군이 백의종군 이후 첫 승을 거두신 곳. 나도 그분처럼 절망에서 희망을 만드는 사람이 되고 싶다. 모노레일을 타고 전망대에 올랐다. 땅끝 마을은 내게 대륙을 향해, 바다를 향해, 저 하늘을 향해 내딛고 내달리고 날아오르는 처음과 시작이었다. 미륵보살이 산다는 도솔천 도솔암에 오르니 세상 욕심 사라지고 마음이 평화로워지는 듯하다. 의상대사의 마음도 이랬을까. 굳건하고 풍성한 달마산. 바래버린 단청에서 눈부신 아름다움을 느끼게 되는 대흥보전. 시간을 품고도 넉넉하고 기운찬 미황사. 나도 그리 살고 싶다. 백두산도 곤륜산도 여기 다 있다는 곳. 봄이 가장 먼저 상륙하는 곳. 이름 부끄럽지 않은 삶을 생각해본다. 살만한 세상과 살맛나는 세상에 대해 생각해본다. 시가 한 수, 그림 한 폭이 아름다운 전경 속에서 나에게 말을 걸어온다. 이상과 현실이 다른 것은 새로이 꿈꾸고 소망하라는 뜻인 것 같다. 나는 이 바닷길에서 기다림과 만남을 생각한다. 달과 물결을 기다리다 보면 바닷길이 열리고 나는 새로운 만남에 기뻐한다. 기다리지 않는 만남은 이렇게 아름답지도 절실하지도 않으리라.